오늘 제가 견학한 곳은 한국생명공학연구원입니다. 먼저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보겠습니다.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은 대전본원, 오창분원, 전북분원 세 지역에 있습니다. 제가 방문한 곳은 전북분원입니다. 생명과학기술 분야의 연구개발 및 공공인프라 구축, 운영을 통해 국가 생명과학기술, 산업발전 및 국가 사회 현안 해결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설립됐습니다. 첫 번째로 견학한 곳은 영장류 자원지원센터입니다. 고품질 에스피에프 영장류 자원의 대량 생산 기반 마련으로 국가적 영장류 자원 수급 문제 해결 및 안정적인 영장류 자원 지원 인프라 구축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영장류 자원 도입, 확보, 영장류 자원 관리 및 선별 기술 개발, 영장류 최적그룹 사육, 번식 체계 구축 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정자와 난자를 저희가 잡아서 만나게 하는. 네, 그러니까 여기에는 사백 배에서 육백 배의 현명이 들어있고 정자와 난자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제 안에 넣어주는 그런 일들을 여기서 하는 예, 예, 예.
진짜 인공 인공
인공 배아를 만드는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검역동 안에는 검역 안에는, 안에는 이제 계속 혈액도 뽑아야 되고 관리도 해야 되니까 이런 개별 케이지로 다 되어 있습니다. 이 하나가 방이고요. 이런 방 안에가 이런 식으로 좁게 돼 있어요. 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다른 데 다. 이런 식으로 사육 관리를 하고 있죠. 검역이 만약에 외국에서 들어온다 그러면 여기서 한 달에서 두 달간 검역을 거쳐야 됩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들어왔을 때 모든 바이러스들이 없어야지 국내에서 다시 유통이 되고, 그럼 저희가 만약에 제약회사나 여러 가지 뭐 씨알오 업체나 아니면 대학교나 보낼 때 여기서 또 검역을 해서 건강한 애들만 다시 보내보내고 있어요.
두 번째로 견학한 곳은 생물자원센터입니다. 국내외 비티 연구 및 산업화를 위한 생물자원 인프라 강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생물자원, 즉 표준, 특허, 연구성과물, 연구분리자원 등의 확보, 보존관리 및 국내외 보급, 신규 미생물 자원 발굴 및 보존관리 기술 개발, 보유 미생물 자원의 특성 분석을 통한 가치 창출, 미생물의 동정, 분석 및 산업적 활용을 위한 서비스 지원, 생물 자원 국내외 협력 네트워크 구축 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동결건조. 동결건조. 예, 이게 이제 보존제. 보통 이제 스킴 밀크거든요. 스킴 밀크랑 균주를 이제 섞어서 보존제 처리하고 얼렸다가 그 진공을 잡아서 말리고, 그 다음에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이렇게 진공 펌프 연결된 상태에서 끊어내는 거예요. 그 요 안에는 지금 진공이죠.
백 퍼센트는 아닐지언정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는 안에 진공 상태가 되겠죠.
음, 음.
그러니까 균주가 장기 보존이 되는 거예요, 안에.
음, 음. 확인해서 밸브를 열어서 채우고 갈 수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저희가 자동 주입 장치를 설치를 한 거예요. 추이를 이렇게 모니터하고 있다가 어느 레벨 이하면 밸브가 자동적으로 열려서 주입이 돼요. 동결 보존.
동결 보존.
얼려서 보존하는 거. 건조는 안 돼 있어요. 이게 보, 저기 예를 들면 글리세롤 보존제랑 균체랑 섞어서 지금 한 거예요.
김차영 전북 분원장님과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지금 한국생명공학연구원 전북분원의 분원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김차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 전공은 원래 그 식물 생명공학, 식물 분자생물학 전공이고요. 어, 지금 분원장 잠깐 보직을 맡고 있지만은 연구를 더 좋아하는 그런 저는 보직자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우리 건강한 삶과 그 바이오 경제를 구현하는 글로벌 리더 이렇게 되어 있던데, 저는 우리 생명공학연구원을 간단히 말하면은 국가 대표 바이오 국책기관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생명공학연구원이 정부 출연연 산하 그리고 저기 연구회, 국가과학기술연구회라고 있는데 국가과학기술연구회 산하에 있는 그런 정부 출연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국가대표 바이오 국책기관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은 어떤 연구를 해왔고 어, 지금 어떤 연구를 해오고 있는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이 어, 원래 주요 임무로는 그 첨단 그 생명과학 기술 분야 원천기술 개발 그리고 보급하고 바이오 경제 견인하는 그런 임무로서 사실 설립되어졌습니다. 그리고 국내외의 생명과학 연구를 통해서 공공인프라 지원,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미생물이라든지 그리고 원숭이 자원들 산학연에 지원함으로 해가지고 한국의 어떤 바이오 그 과학기술을 어, 크게 어, 도움을 주고자 어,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연구에서 말씀드리면 크게 저희가 하고 있는 일들이 어, 국민의 건강한 삶을 위한 바이오 의학 원천기술 개발 분야하고요. 그리고 풍요로운 미래를 위한 융합 소재 개발, 그리고 세 번째 바이오 분야 국민 생활 문제 해결을 위한 기술 개발, 그리고 바이오 생태계 활성화를 위한 바이오 인프라 활용 기반 강화 같은 그런 큰 그 네 가지의 그 국가 바이오 경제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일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제약 바이오 산업의 전반의 경쟁력과 시장 전망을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요즘에 K 들어가는 단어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K바이오.
K-바이오 이 부분에서는 상당히 경쟁력이라든지 시장 전망이 바이오 분야에서 또 특별히 또 지난 정부도 마찬가지고 현 정부도 바이오 헬스 산업에서는 큰 기대를 하고 있고 또 많이 지원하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K-바이오가 또 큰 경쟁력과 시장 전망을 밝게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코로나 인해 가지고 우리 K-바이오에서는 진단 분야가 가장 크게 또 뭐, 뭐 우리나라 대표 어떤 바이오에서 역할을 했었죠. 근데 일단 진단 분야뿐만 아니고 앞으로는 또 백신은 많이 아직까지는 좀 선진국에 비해서는 떨어져 있지만은 어, 치료제는 충분히 또 경쟁이 있다 생각이 들거든요. 치료제는 사실 우리나라에서 천연물로 대표되는 그런 그 의약품들도 조금씩 개발이 많이 이렇게 선진국을 뭐 이렇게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런 진단 분야를 넘어서서 어, 또 치료제 분야 여러 가지 뭐 신변종 감염병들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라 생각하는데요. 여기에 뭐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치료제 분야가 계속해서 또 전망이 있지 않을까, 또 시장을 이끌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알앤디 직무에 관심이 많아 연구원을 견학하고 싶었는데 좋은 기회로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 견학할 수 있었습니다. 견학을 통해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 대해 알 수 있었으며 다양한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연구 분야에 관심이 있다면 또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 관심이 생겼다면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해 보세요.